네, 안녕하십니까. 광교 이편한세상 시티 웰스하임 오늘 좀 소개해 드릴게요. 최근 주택시장이 활성화되면서 내 집 마련을 계획하거나 투자 목적이신 분들이 신축을 많이 알아보고 있는 추세예요. 근데 구축 대비 신축은요, 수요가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이유는 뭐죠? 바로 건축비가 오르기 때문에 공급이 지금 상당히 부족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미분양 아파트, 미분양 오피스텔 끝나면요, 공급이요 완전히 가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년, 삼 년 있다가요, 입주 대란이 옵니다. 너무 입주할 물량이 없어가지고요, 부동산 가격이 상당히 뛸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광교 이편한세상 시티 웰스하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오늘 드리겠습니다. 수원 영통구 원청동 이십구, 이백구십오 다시 일 번지 일대고요. 오피스텔입니다. 여기는요. 요즘 오피스텔이요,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요번에 규제 추석 전에 무조건 푼다 그랬죠. 오피스텔 한번 뜰 겁니다. 그럴 때 이런 광교 메이커가 있는 그런 오피스텔 한번 바-, 알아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삼 층, 이십육 층까지 모두 세 개 동으로 들어서는 대단지 오피스텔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편한시티 광교 웰스하임은요, 총 백팔십칠 실입니다. 평형은 팔십이 타입, 세 가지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거 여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아파트형 구조로 구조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 배치를 보면요, 세 개 동이 나란히 서 있는 일자형 구조인데요. 아무래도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구조가 가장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팔십이 타입은요, 포베이입니다. 판상형 포베이, 가장 선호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네요. 그만큼 인기가 누구나 봐도 싫어하시는 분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략 아파트 전용의 오십구 제곱미터라고 보시면 거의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십구가 아파트로 이십오 평이잖아요. 그 크기라고 보시면 거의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드레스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B와 C타입 모두 아파트형 구조 포베이 판상형인데요. 사실상 품질적인 부분에서 아파트와 동일한 수준입니다. 이편한 세상 대림에서 짓잖아요. 대림산업은 매우 까다로운 건설사예요. 그만큼 튼튼하게 진다고 확신합니다. 맞통풍이 가능한 판상형이라는 점도 대, 대단히 중요하고요. 광교 이편한세상 시티 웰스하임은요, 모든 세대가 판상형입니다. 구조 자체가 타워형이 하나도 없는 모두 판상형이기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 주민 공동시설을 제공하는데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일, 지상 일 층을 걸친 어린이 휴게소와 피트니스가 생긴다고 하시, 합니다. 여기는요. 그리고 다른 지하는 몰라도 부동산 시장에서 일군 건설사의 브랜드가 큰 힘을 가지잖아요. 주거시설은 이름값이 중요한데요. 이제는 시대가 변해서요, 수익형 부동산도 이편한 세상이라는 이름을 짓는다면 인기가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다. 역시 대림산업은 잘 짓습니다.
이런, 이번 현장처럼 선호도가 높은 주거 브랜드가 붙어서 향후 가치가 상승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 비슷한 입지라면 브랜드에 쫓아가는 건 소비자의 마음이에요. 사실 똑같은 오피스텔이면 기왕이면 사실 이편한 세상 싫어할 사람이 없죠. 영통구는요, 또 인구가 정말 많은 지역구입니다. 전국적으로 보더라도 일곱 번째 인구 분포가 많은 곳인데요. 아무래도 글로벌 아이티 산업이 있고요. 엠아이씨 산업 쪽으로 오기 때문에 개발되어 일자리가 풍부하다. 일자리가 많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몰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경기도청이 위치하고 있어 경기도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인구가 많을 수밖에 없죠. 수요가 역시 풍부하고요. 편, 편하기 때문에 투자 목적에도 상당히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전부터 수원에서 주거단지가 밀집했던 덕분에 주거 인프라가 풍부하게 살기 좋은 환경입니다. 그러면서 광교 이편한세상 시티 웰스하임의 입지 여건을 정확히 한번 보면요. 교통 환경을 살펴보면 지리적으로 서울과 접근성이 매우 좋고요. 광역교통망이 발달한 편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용인서울고속도로 및 영동고속도로가 모두 근거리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게 매우 중요한 포인트죠. 그리고 다른 수도권 지역에 이동할 때 한창 한층 편리한 게 뭐냐면요. 더불어 일 번과 사십이 번 국도를 통해 이동하여 주요 산업단지 등의 출퇴근이 편리하고요. 한마디로 직주 근접이 된다는 얘기예요. 삼성전자부터 디지털시티, 델타플렉스 등 미래 먹거리 산업이 발달하기 때문에 이쪽 지역에는 인구가 계속 늘 수밖에 없고 좋은 수요층이 온다. 삼성 같은 대기업에 일하시는 분들이 오기 때문에 이 편한 세상의 미래는 밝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 산업단지 및 대기업이 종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실거주 목적으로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목적도 물론 좋지만 실거주 목적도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이곳은 수인 분당선과 신분당선 수도권 일 호선을 이용할 수 있고 가장 가까운 역은 수인 분당선 청명역입니다. 청명역이 가장 가까운 지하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티엑스를 통해 부산 등 다른 지역의 이동도 가능하고요. 기존 형성된 교통 인프라가 풍부합니다. 여기는요. 예정된 산업이 많아요. 그 말은 뭐냐? 개발이 앞으로 계속 될 거다. 신분당선 연장과 인덕원 동탄선 연장 사업이 교통 편의성은 물론이고 향후 가치 상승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교 이편한세상 웰스하임의 편의시설에 대해서 오늘 좀 알아볼게요. 또 구도심 속에서 공급하는 신축이라 입주민들은 입주와 동시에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근거리에 도청과 시청 그리고 구청이 있다는 거, 관공서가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부분이 많습니다. 입주민의 입장에서는 관공서 업무를 편리하게 처리할 수도 있고요. 관공서의 주요에 배후 소유가 있다는 건 나중에 매매를 하시거나 투자 목적이시라도 굉장히 괜찮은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공서 외에도 영통 중심 상업지구, 흥덕지구, 생활 인프라가 공유할 수 있어요. 덕분에 멀티생활권을 한층 더 풍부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아주대 동수병원, 이, 의료 인프라도 충분하고요. 생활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요즘 주거 환경을 볼 때 쾌적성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이런 부분이 바로 광교 이편한세상의 분양을 한번 받아, 받아봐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 오피스텔, 특히 오피스텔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원희룡 장관의 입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앞으로 오피스텔이 상당히 많이 부각될 것이다. 그래서 미리 한번 광교라는 좋은 지역에 이편한세상을 한번 보시는 것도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지금 전화번호 보이시죠? 전화 꼭 주시고 예약하시고 오시면 더욱더 좋은 동호수로 제가 특별하게 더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